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금도 안 까먹어요. <laughs> 근데 나 그때 어렸을 때도 내가 왜 몸과 마음까지 바쳐야 되지? <laughs> 다섯 살 애한테 몸을 바치는 국가를 위해서. 그때는 뭐야? 그때는 통치 행위는 고도의 정치적이어서 사법심사를 안 하는 것이 바람직함에도 왜 필요시 한다고 할까요? 그 이유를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학술 대립이 있다. 판례는 이렇다. 왜 판례가 이럴까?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왜 판례는 통치행위더라도 일단 가능하다고 할까요? 이런 이유입니다. 통치행위도 결국은 뭐예요? 국가작용 중에 일종이에요. 가장 정치적인 그런 국가작용인 거죠. 근데 여러분, 국가와 국민이 있어요. 이 중에 하나는 목표이고요. 이 중에 하나는 수단이에요. 뭐가 목표고 뭐가 수단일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정확한 이름 모르겠네. 국민훈장인가? 뭐 그런 거 있었거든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금도 안 까먹어요. <laughs> 근데 나 그때 어렸을 때도 내가 왜 몸과 마음까지 바쳐야 되지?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몸을 바치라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다섯 살 애한테 몸을 바치는 국가를 위해서. 예, 정말 그게 얼마 전까지 있어요. 지금 없어졌죠. 예, 그때는 뭐예요? 그때는 국민이 수단인 거예요. 국민이 수단. 국민이 수단인 거고 국가가 목표인 거야. 그래서 국가를 위해 뭔가 마음을 바치라고 했어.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 그렇게 아무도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국민이 목표예요. 국가는 뭐죠? 그래봤자 수단이에요. 너는 국민들을 위한 도구에 불과한 거야. 물론 가장 중요한 도구죠. 국민을 존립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지만 그래도 따져보자면은 국민이 목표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치행위가 제 아무리 정치적이고 뭐 어쩌고 해도 그래봤자 수단의 일종이에요. 따라서 수단에 해당하는 게 목표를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사법부가 보겠다는 겁니다. 통치행위도 국가작용의 일종이고 모든 국가작용은 국민의 기본권 실현을 위한 수단이라는 한계 내에서 작동돼야 된다. 그런데 통치행위가 국민의 기본권을 쳐? 그럼 그때 심사하겠다. 이게 판례 논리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통치행위도 그래봤자 국가작용의 일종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그리고 그러한 한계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런데 그런 한계를 벗어나서 국민을 쳐? 그러면 이때는 사법부가 심사하겠다. 요게 판례 태도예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통치행위를 포함한 국가작용은 기본권 실현을 위한 수단이라는 한계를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너는 수단이기 때문에 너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네가 국민을 칠 수는 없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칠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약간 이론적인 내용이었고요. 칠 번부터는 이제 개별 판례들이 나옵니다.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